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 이거 먹어. 아, 네. 미샤 괜히 켰다. 오야, 이 새끼들 다 왔네. 스마만 잘 써라. 오케이. 스마 먹었으면 됐어. 먹었으면 됐어. 이러면 뭐 나쁘지 않지. 헤카림이 이제 여기로 뛸 텐데 브랜드가 저기로 와버리면 고달파질 건디? 응? 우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명히 반반 라인전이었는데. 네? 왜 2가 두 개냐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쿠키 먹으면서 한 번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안 간 말고? 아, 행복하다. 아트록스에서 해방되니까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다. 그냥. 아야, 이게, 아, 원래 이게 Q가 여기서 이게 이렇게 안 되는데. 네? 뭐, 이 자식아. 누구세요? 아, 안 돼. 못 먹어. 알았지? 어허, 먹지 마. 기다려. 기다려. 안 돼. 너 뭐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뭐 맛있게 드세요. 네. 먹지 마. 궁 꺼졌으면 이제 다시 니 못 먹는 거야. 알았지? 먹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로만 먹어. 여기. 갈!
처치했습니다.
야, 대포를 그렇게, 네, 먹을 수도 있지, 뭐. 그래? 먹어. 야, 이제 먹어. 그래도 딜교는 이제 비슷해. 이렇게 돼도. 야, 이 무자식아. 딱. W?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자, 이젠 내 턴이야. 아트록스 안 만나니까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 인생이. 아트록스 템포 삭제 요망. 이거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죽나? 오케이, 나이스. 야쏘 못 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존냐도 아니잖아. 존냐도 아닌 게 어디서 까불어? 아니, 존냐래. 몰락도 아닌 게 어디서 까불어? 반갑? 갈?
처치했습니다.
니달리는 이제 클 그만 먹어. 그만 먹어도 돼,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친구야. 오케이. 진이 제일 싫어하는 <laughs> 진이 3타 때려놓은 핑와 내가 뺏어먹기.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함. <laughs> 안녕? 로 묻었어? 갈?
소환사 게임을
야, 나가면, 오, 야, 나 나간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왜 저렇게 떠?
얘 헷갈리게. 나 평타 때리게. 네요. 아트록스 안 만나면 알플레 1이래. 에메랄드 1 더럽게 잘 다는 새끼. 아트록스 만나면 그냥 계속 연패하는 새끼. 극딜 드락사르 암살 뽀삐입니다. 서폿 뽀삐잖아 너. 야 이거 근데 극딜 드락사르 뭔 뽀삐고. 아 근데 베이가 뽀삐 이거 이론상 좋지 않나? 일로 이렇게 간 거야?
환영합니다.
뭐야 이거? 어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호. 네.
퍼스트 블러드.
이제 미친년들이네 이거. 근데 롤 재활치료 해야 돼가지고 지금. 착취? 똥강아지 박형근 자네 뭔가 좀 어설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저게 뽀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뽀뽀야, 너 어떻게 그렇게 자꾸 솔킬을 딸 수 있는 거니? 감칼 사자. 모르겠다. 포션 2개. 아니 뽀삐야, 너 뭐니? 이쌍. 먹지마. 궁 켰으면 못 잡지. 거짓말 같겠지만 진짜 못 잡습니다. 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어? 자네 왜 피가 그렇게 깎여 있나?
학살 중.
안 되나 어떡해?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 와, 야, 이거 질뻔 아니야. 이씨, 개사기챔이네, 진짜로. 전반전 솔킬 성공. 중반전 내가 뭐 실수로 한번 죽었지만 후반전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됐어. 볼베도 원콤남, 드분베인 3이 뭐 다 원콤난데. 원콤충이에요, 이 새끼. 자, 여기 혹시 들어왔을 니달리를 보면서. 그래, 니달리야.
막아줄게. 막았어? 이렇게 한번 막아주는 거 기분 굉장히 나쁘거든요. 너무 봐주면 안 되냐 한번? 원컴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미친년이야. <laughs> 뽀삐야. <laughs> 씨발 그게 뭐니? 그 왔다리 갔다리 해봐 한번. 네? 당신은 죽고 싶으십니까?
그가 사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은 죽고 싶으십니까? 걸!
적들의 비명소리는 들리지도 않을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 아니 뽀삐 엔젤 리플 한번 봐야겠어. 아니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지? <laughs> 아니 씨발 제 딜이 왜 저러지? 아니야, 칼날비하고 벽공이네. 칼날비 벽공이네요. 아니 야, 그래서 딜이 이렇게 나오냐 원래? 아 이게 그 베이가라서 라인 푸시가 안 되니까 이거 원딜 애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 구도인데? 보니까? 그러니까 탑솔러들은 알아. 뽀삐 앞에서 저 피로 깝죽거리면 어떻게 되는지. 뽀삐 앞에서 이 피로 깝죽거리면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집 가야 돼요 이게.